좀 약간 옷을 좀 갇혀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힙합이니까 네, 가도록 하죠. 자, Drop the News. 자, 지금 벌써 시그널이 끝났나요? 자, 다시 한번 저 옷 좀 입어야 되니까 Drop the News. Drop the News. 자, 마지막으로 할게요. 마지막으로 제가 시간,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시간을 굉장히 뺏고 있는데 Drop the News. 앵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앵큐 브리핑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네. 옷 좀 갈아입을게요. Yo, drop the beat.
새 건가요?
그럼요. 예.
택을 안 떼는 아니.
그럼 이게 유행 아닌가요?
아, 그렇죠. 아, 되게 색깔이 이쁘네요.
네네네네. 네.
되게.
옷 좀 갈아입을게요. Drop the News. 아, 힘드네요.